오늘 등교가 올해 마지막 등교라는 거예요. 아, 이럴 때 급식도 먹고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니 아, 참 슬프다. 등교 마지막 날이잖아요, 올해. 어때요, 기분이?
아, 올해 마지막이야?
아니, 올해 마지막, 올해.
아, 이 리니를 더 이상 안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오늘 마지막 등교잖아, 올해. 어때, 기분이?
오늘 너무 좋아요. 이제 3학년 때는 시험 잘 볼 거예요.
네. 아, 오케이. 마지막 등교 기분이 어때요?
아, good, good.
오케이. 아, 다 좋아하네. 네, 제가 지금 학교에 가는 길이에요. 시험이 끝났는데 학교를 왜 가냐? 왜냐하면 서술형 다 체크를 하기 위해서 학교에 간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학교가 정말 일찍 끝나요. 오늘 학교가 무려 9시 45분 하교입니다. 엄청나죠? 한 가지 더 특별한 점은 오늘 등교가 올해 마지막 등교라는 거예요. 뭐 학교 별로 가지도 않은 것 같은데 벌써 마지막 등교야, 이게. 진짜 말이 안 돼, 이게. 그리고 이따가는 올해 마지막 하교를 하겠죠? 아, 이럴 때 급식도 먹고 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아무것도 못하니 아, 참 슬프다. 이게 무슨 일인가. 칠판 언제 바뀌었어? 오! 와, 고급 칠판이다. 원래 여기 초록색이었는데 하얀색으로 바뀌었어. 등교 마지막 날이잖아요, 올해. 어때요, 기분이?
아, 올해 마지막이야?
아니, 올해 마지막, 올해.
아, 이 리니를 더 이상 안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해. 아, 눈물 난다, 야. 야, 근데 204 그러면 올해 마지막 등교네?
그래. 네, 하지만 내년엔 등교하지.
아니, 야, 근데 좀 아쉽지 않아?
등규씨! 오늘 마지막 등교잖아. 어때, 기분이?
아, 오늘 마지막 등교야?
희성씨. 희성씨, 오늘 마지막 등교잖아요, 올해. 어때요, 기분이? 아, 따봉으로 대신, 오케이. 상희씨, 이제, 왜 이렇게 깜짝 놀라.
네? 아니에요, 아니에요.
오늘 마지막 등교잖아, 올해. 어때, 기분이?
네. 오늘 너무 좋아요. 이제 3학년 때는 시험 잘 볼 거예요.
네. 아, 오케이. 마지막 등교 기분이 어때요?
아, good, good.
오케이. 아, 다 좋아하네. 올해 마지막 등교 날이라서 애들이 막 슬퍼할 줄 알았는데 너무 좋아하는데? 사실 나도 좋긴 해. 이제 학교 끝났는데 올해 마지막 등교잖아요. 어때요, 기분이?
굉장히 이제 곧 3학년이 되니까 가슴이 웅장해지면서 네, 뭔가 마음이 무겁습니다.
아, 가슴 웅장해진다. 아유, 그러니까 우리가 벌써 4, 5년이야. 규진씨, 마이린 TV인데요. 이 친구 이제 일단 김키신 TV라는 유튜브 채널 운영하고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네. 네. 이거 3년 전에 접은 채널입니다.
맞아요. 이제 좋긴 했는데 어쨌든 이제 네, 궁금한 게 있는데 이제 올해
영상 두 개잖아.
네.
마지막 등교했잖아요, 지금. 기분이 어때요?
네. 기분이요? 다시 온라인 클래스를 해야 한다는 것에 학교에 감사를 표할 따름입니다.
아, 맞아. 온라인 클래스 하니까 좋죠.
네, 너무 좋죠.
뭐 슬픈 건 없다. 승호씨, 올해 마지막 등교 끝났는데 기분이 어때요?
네. 어,
아, 오케이. 아무 느낌 없어요.
맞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올해 마지막 등교잖아요, 오늘이. 그래서 친구들이 좀 아쉬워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다들 너무 좋아하네요. 물론 저도 정말 좋습니다. <laughs> 집에 가서 또 온라인 클래스를 들어야 된다고 해요. 이 서비스를 맞추기 위해서 그 온라인 클래스를 듣고 친구들과 함께 게임을 할 예정입니다. 아, 너무 재밌을 것 같아요. 벌써부터 기대가 됩니다. 집에 왔는데요. 학교에서 교과서를 줬어요. 짜잔! 3학년 교과서입니다. 이번 교과서가 디자인이 되게 이쁘더라고요. 이렇게 색감도 되게 밝고 디자인도 예쁘고 그래서 학교에서 여자애들이 엄청 좋아했습니다. 근데 교과서는 학교에서 쓰다 보면은 <laughs> 점점 더러워지더라고요. 막 약간 까매지고 막 이런데 막 글씨 같은 것도 적히고. 그리고 이번에 한문이 추가됐어요. 한자 같은 거 배우는 걸 거예요. <gasps> 와, 한자 어렵겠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과학. 이렇게 6권밖에 안 받았습니다. 나중에 더 받을 거예요. 와, 벌써 3학년이라니 진짜 믿기지가 않아요. 요즘 시간이 엄청 빨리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올해는 코로나 때문에 뭐 교과서 많이 쓰지도 못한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오늘 선생님이 학교에서 선물도 주셨어요. 마지막 날이라고 주신 건가? 근데 선생님이 그냥 집에 가서 해보라고만 말씀하시고 별다른 말씀을 안 해주셨습니다. 뭐야? 공익 광고 챌린지? 아, 이렇게 영상 시청한 다음에 이런 걸로 공익 광고를 만드는 건가 봐요. 아, 우와. 뭐 이런 다양한 공익 광고네요. 이거 캔버스 아니야? 우와, 대박. 그리고 어? 와, 이거 만화 같은 데서 되게 많이 봤었는데 이거 그림 그릴 때 딱 세워두는 거잖아요. 이 캔버스를 이렇게 올려두고 그리는 건가 봐요. 와, 화가가 된 느낌. 이거는 소책자 같은 거 같네요. 네. 어? 사인펜이다. 와, 우리 집에 제대로 된 사인펜이 없었는데 생겼네요, 하나. 오, 되게 이쁘다, 사인펜. 그리고 응? 이건 뭐야? 이 재료를 가지고 공익광고 포스터를 만드는 건가 봐요. 시험이 끝나가지고 시험지도 정리하고 있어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막 시험지마다 이렇게 파란 펜으로 써져 있는 막 과학 100점 기원 뭐 이런 거 써져 있는 거 있죠. 그냥 제가 이제 시험 다 풀고 검토 다 하고 OMR 카드 멀쩡하게 썼는지 확인하고 시간 남아가지고 막 영어 막 노래 가사 쓰고 막 그랬어요. 얘는 과학이고 영어, 기가, 수학, 국어. 지금 음악하고 일본어 시험지가 없는 것 같은데 이 두 개 어디 간지 모르겠네. 이거는 제가 학교 도서관에서 빌려온 책이에요. 이거는 음모론이라는 책이고, 그리고 이거는 학교 기출문제집인데 기출문제집이 이번 시험 공부하는데 많은 도움이 됐습니다. 원래 오늘 반납하려고 했었는데 제가 오늘 책 가져가는 걸 깜빡해가지고 내일 학교에 갔다 오려고요. 지금 시험 끝나고 책상 정리를 하고 있어요. 이거는 영어 문제집이고 밑에 있는 건 수학 문제집, 그리고 여기 왼쪽에 있는 거는 제가 이번 시험 공부하면서 사용한 문제집들, 일본어, 국어, 과학 있고, 그리고 밑에는 교과서 있는데 2학년 교과서 옆에 3학년 교과서를 둘게요. 이제 앞으로 학교를 안 갈 거니까 가방에 비워둬야 되거든요. 어? 마스크다. 이거는 제가 혹시나 마스크를 땅에 떨어뜨리거나 했을 때 여분으로 사용하려고 넣어둔 마스크예요. 그리고 이쪽도 쭉 가져가요.
오케이. 여기도 없고. 어? 뭐야 이거? 어? 10,000원이다. 아, 맞다. 제가 여기 비상금으로 10,000원 넣어놨었거든요? 아, 근데 까먹고 있었다. 여기는 저희 현금을 넣어놓는 곳이에요. 얼마 있는 거지? 제가 막 설날 때 받은 용돈, 뭐 추석 때 받은 용돈 그런 거 다 모아놓는 곳인데 15만원에 1, 2, 3, 4, 5, 20만원. 그리고 5,000원하고 1,000원, 그리고 동전 다수. <laughs> 동전 진짜 많다. 예전에는 여기 있는 돈으로 공차도 사 먹고 간식도 먹고 그랬는데 최근에 체크카드가 생긴 이후로 여기 있는 현금은 거의 쓰지 않아요. 근데 제가 여기 현금을 왜 남겨두고 있냐면 가끔씩 문상 사잖아요. 근데 문상은 현금으로밖에 못 사더라고요. 그래서 현금을 이렇게 모아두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 일찍 들어왔죠?
밥 먹었나?
네, 밥 먹었죠.
응, 밥 먹었어?
넹.
집에 가서 저 수업하니까 좋아?
저는 학교에서 수업하는 게 더 좋은데.
아이고, 코로나 조심하시고.
네.
네. 그래, 안녕.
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아, 안녕. 음.
네, 이렇게 오늘 온라인 수업까지 끝냈습니다. 학교 다녀왔다가 집에 와서 또 온라인 수업하니까 기분이 되게 어색하네요. 올해 마지막 등교를 했는데 친구들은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올해 마지막이라고. 저도 물론 즐거운데 물론 이제 앞으로 학교 안 가니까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온라인 수업도 끝났으니까 친구들과 놀러 가려고 해요. 물론 밖으로 놀러 가는 건 아니고 온라인에서 만나서 놀려고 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